안녕하세요 여러분, 스완입니다. 여러분, 이 시국이 생각보다 좀 오래 지속이 되고 있어서 또 이제 마스크 때문에 트러블 난다 이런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제가 댓글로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 영상으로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사실 우리가 이거를 쓰는데 안 쓸 때만큼 트러블이 안 나게 할 수는 없겠지만, 그래도 이걸 쓰면 왜 트러블이 나는지 조금 원인을 생각을 해보고 그거에 대한 대처법을 좀 세우면 어느 정도 줄어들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그래도 제가 관리하고 있는 방법들 좀 알려드릴 테니까 그래 저거 정도는 좀 해볼만 하겠다 이런 거 있으시면은 쏙쏙 빼서 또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, 이 마스크를 쓰면 왜 트러블이 나는가, 또 이게 신작이 또 인간 강사 느낌이긴 한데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첫째는 이 마스크가 닿는 부위 때문에 생기는 접촉성 피부 자극, 그 둘째는 이 안에 이제 숨 때문에 생기는 습기, 그 마지막으로 그것과 동시에 이 안에 차는 열감, 이 세 개를 조금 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 접촉성 자극은 아침에 나갈 때 이 마스크가 닿는 부위에 좀 보습제를 넉넉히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. 근데 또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안쪽까지 막 너무 두둑하게 또 발라버리면 아까 말씀드린 습기나 열감 때문에 피부가 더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이 방법 같은 경우는 나는 피부가 좀 건조하게 느껴져서 이런데 쓸리는데 막 홍조 생기고 가렵게 느껴지고 이랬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좀 선택적으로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그냥 이런 볼 요런 데랑 귀 뒤에 요런 데는 조금 더 수분크림 두둑하게 발라주고 외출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, 습기는 생활 중에 관리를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사실 여러분이 마스크 잠깐 이제 뭐 식사 중이거나 이럴 때 착용 안 하실 때 그냥 이렇게 그냥 해두시는 분도 되게 많이 봤고, 아니면 책상 위에 이렇게 엎어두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그렇게 하면 안에 있는 습기가 마르질 않잖아요. 근데 또 그렇다고 여러분 이렇게 책상 위에 와이드 오픈 해가지고 이렇게 <laughs> 놓으면은 이것도 이 안에 뭐 먼지 쌓이는 문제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제일 많이 추천드리는 거는 걸어둘 때가 있으면 이렇게 걸어 놓으시거나 아니면 차선책으로 이제 가방 같은데 살짝 이렇게 비스듬히 해서 넣어 놓으시면 그래도 조금 말리면서 먼지도 조금 덜 쌓이게 할 수 있다. 그리고 이걸 착용할 때도 조금 습기를 잡아주기 위해서 뭐 이 안에 티슈나 뭐 냅킨이나 이런 거를 한 겹 깔고 이걸 착용하는 방법도 뭐 기사 같은 데서 많이 얘기하더라고요. 그럼 그 안에 티슈나 냅킨이 이제 습기를 빨아먹는다 뭐 이런 원리라고 하는데, 제가 되게 많이 보는 유튜버 분 중에 뷰드름 유튜버 인씨라는 분이 계세요. 근데 그분은 또 이제 냅킨이나 휴지 이런 거는 또 피부에 좀 해로울 수 있으니까 약국에서 멸균 거즈? 그런 거를 사가지고 한 겹 깔고 착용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사실 저는 조금 성가시다고 생각해서 하고 있진 않아요. 근데 여러분이 좀 나는 많이 민감해서 그런 것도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런 방법을 통해서 이 마스크 안이 좀 덜 촉촉하게 유지를 해주시면 좋다. 그리고 이제 뭐 아침에 우리 생활 중에 접촉성 자극이랑 습기를 조금 조절을 했으면 돌아와서는 그동안 쌓인 피부의 열감을 낮춰줘야 돼요. 일단은 돌아와서 막 뒹굴지 마시고 세안을 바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이게 그냥 뭐 물을 끼얹어서 열감을 낮춰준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피부에 막을 한 개 형성하고 있는 뭐 파운데이션이나 뭐 선크림이나 이런 것들을 좀 지워줌을 통해서 피부가 조금 숨을 쉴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역할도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세안을 해주셨으면은 추가적으로 열감을 좀 내려줄 수 있는 스킨케어 제품들도 좀 추천을 해드릴게요. 일단 사실 열감 내리는데 팩도 되게 괜찮은데 우리가 팩을 또 이렇게 맨날 사서 하기는 좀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좀 얇은 화장솜에 진정 에센스를 좀 적셔서 이렇게 그냥 이 부위에만 스킨팩처럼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대고 계시는 것도 되게 괜찮거든요. 아니면 아예 적셔 나오는 패드 제품 중에 티트리가 좀 잘 맞다 하시는 분들은 에센허브 티트리 패드가 있어요. 근데 그것도 진짜 대고 있으면 열감 진짜 쫙 빠지는 그런 제품이라서 제가 여기는 집 없고 본가에 있을 때 되게 잘 쓰는 제품인데 그것도 추천드리고 싶고, 이런 것들보다 열감 빼는 효과는 조금 덜할 수는 있겠지만 간편하게 쓰기 좋은 거 찾으신다고 하면 아로마티카 알로에 베라 젤 있거든요. 그것도 열감 있는 부위에 좀 듬뿍 발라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있다가 두드려서 흡수만 딱 시켜주시면은 열감을 낮춰주는데 좀 효과가 있습니다. 저는 이런 제품들 쓰면서 열감 케어에 좀 효과를 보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사실 여러분 좀 귀찮다고 느끼시는 방식이 있을 수도 있지만 좀 이런 작은 방법들을 통해서 관리를 해보시면서 트러블 스트레스에서 좀 벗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우리가 그래도 마스크를 써야 되잖아요. 당분간은 좀 써야 될 것 같아서 좀 필요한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.
Through the wind and fire, we tried, hold on. All the